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오전 대통령실에서 김경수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 위원장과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등 신임 장관 8명에게 임명장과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강훈식 비서실장, 김용범 정책실장 등 대통령실의 주요 참모들은 물론 임명자의 배우자와 자녀 등 가족들도 함께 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공무원이 열심히 일하면 국민이 편해진다라는 말로 공직자의 기본 자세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이어 김경수 위원장에게는 수도권 일극체제에서 벗어나 지방재정과 투자가 늘어야 한다면서 균형 발전을 위해 지방 분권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과 배경훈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을 향해서는 기업인과 노동자가 직접 국무위원이 돼서 현장이 아닌 국무회의 자리에서 함께 토론하고 논쟁해 정책 해법도 찾아야 한다 라면서 기업인과 노동자 출신을 국무위원에 기용한 이유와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김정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대미통상 협상을 위한 방미길에 올라 오늘 수여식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일부 지방자치단체들이 민생회복 소비쿠폰 선불카드 색상에 금액별로 차이를 둬 사용자의 소득 수준과 취약 계층 여부를 노출시킨 것에 대해 강한 어조로 질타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전형적인 공급자 중심의 행정 편의주의적 발상이자 인권 감수성이 매우 부족한 조치라면서 즉각 바로잡으라 지시했습니다. 이에 행정안전부는 오늘 오전 자치단체 선불카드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했고 부산과 광주에서 제작된 문제의 선불카드에 스티커를 붙여 카드 색상이 드러나지 않게 조치했습니다. 앞으로도 소비 쿠폰 발급과 지급, 사용 과정에서 나타난 문제점이나 국민 불편 사항은 빠르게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이상입니다.